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의 최강자죠, 셀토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셀토스 차량은 옵션도 굉장히 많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이에요. 프레스티지 등급에 옵션이 추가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추가된 옵션 설명드리면 어, 일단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주행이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뭐 긴급 제동이라던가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프레스티지 차량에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으면 휠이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기본 프레스티지 휠하고 틀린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면 이 헤드램프하고 뭐 아래쪽에 안개등 이런 부분들이 모든 부분들이 엘이디로 들어가요. 뭐 리어 램프부터 포함해서 모든 등이 엘이디로 들어가고요. 어, 이 에스유브이 차량에 꼭 필요한 roof rack까지 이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셀토스 차량의 스타일팩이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고 봐야겠죠. 그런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고, 거기에 유브이오가 가능한 내비게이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일 점 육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나온 셀토스 차량이고, 외관 색상은 뭐 진한 쥐색 계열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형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또 상품화 작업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셀토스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아, 셀토스 오늘 굉장히 좋은 가격에 준비했거든요. 그 셀토스에 대한 가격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셀토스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셀토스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상품화 작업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헤드램프 보시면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아래쪽으로 안개등까지 엘이디로 되어 있는, 그리고 휠도 고급스러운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문, 뒷문, 뒷문 쪽으로는 이쪽으로 문콕이 살짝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쪽과 이쪽에 보시면 문콕이 살짝 보이는 뒷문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휀다, 뒤쪽 휀다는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죠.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인데 이 차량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깔끔한 휠 상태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 타이어 굉장히 좋네요. 앞쪽 타이어는 팔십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어, 뒤쪽도 상당히 좋습니다. 뒤쪽도 팔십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셀토스 차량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어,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느끼지 않을 만큼 굉장히 뒤쪽에서도 포스가 느껴지는 셀토스 차량인데요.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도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이 차량 스타일팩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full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엘이디로 되어 있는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크롬으로 포인트를 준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셀토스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인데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지만 어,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좌석이 앞쪽으로 폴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뒤쪽으로 넓은 공간으로 쓰실 수도 있고 차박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는데 한번 앞쪽 좌석 폴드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차량 앞쪽 좌석 폴드 했는데 폴드 하니까 상당히 넓죠. 아, 성인 두 분은 충분히 누워서 차박을 즐기실 수가 있는 넓은 트렁크 공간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토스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입니다. 뒤쪽 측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고요. 뒷문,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무사고 차량이죠. 뭐 앞쪽 휀더가 갈리긴 했지만 단차 전혀 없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 조수석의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 부분인데 휠은 정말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 상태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셀토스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은 역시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기존의 프레스티지급의 셀토스하고는 차이를 보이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죠. 엘이디의 램프하고 그리고 안개등, 휠과 그리고 에스유브이 차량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roof rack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토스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우드 그레인이 보이고 있고요. 블랙 high glossy wood가 되어 있는 고급스럽게, 그리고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도어 캐치 쪽에도 크롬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셀토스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넓은 실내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같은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을 알려주는 굉장히 안전한 차선 이탈까지 가지고 있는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유브이오 내비 추가가 되어 있죠. 내비하고 뭐 실내 컨디션이라던가 옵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토스 차량 실내 들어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역시 가솔린 모델이라 그런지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깔끔합니다. 뭐 까짐이나 손톱 자국 없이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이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데, 이 크루즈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가 아니라 스마트 크루즈 버튼입니다. 그리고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셀토스 차량으로는 정말 보기 힘든 드라이브 와이즈가 반자율주행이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이 반자율주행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사용하시는 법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그리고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아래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달리는 속도 그대로 반자율주행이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악셀이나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이 차가 알아서 반자율주행을 시작을 해요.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차간거리 조절 버튼 누르셔서 조절하시면 되고, 운전 보조까지 눌러주시면 핸들까지 알아서 조향이 되니까 정말 안전하고 편리한 옵션이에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차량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십 점 이 인치 내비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어, 이게 내비가 추가되어 있음으로써 해서 뭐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풀 오토 에어컨이라던가 그리고 공기청정 버튼 같은 이런 열선 통풍 이런 게 기본적으로 같이 세팅이 되기 때문에 또 셀토스 차량에는 꼭 필요한 옵션이죠. 이 내비 추가가 굉장히 필요한 옵션인데 이 차량은 십 점 이 인치 내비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터치식이에요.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굉장히 많죠. 뭐 폰 프로젝션도 이쪽에 다 있고요. 내비도 지피에스 연결을 해서 업데이트나 이런 걸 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뭐 업데이트 걱정할 필요가 없는 고급 육 세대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죠. 화질 정말 좋은 후방 카메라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내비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핸드폰 거치를 올려 놓으셨는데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풀 오토 에어컨이고, 그리고 공기청정 버튼. 또 요즘 같이 미세먼지 많은 때 이 공기청정 버튼 참 좋은 역할을 하죠. 내비가 추가가 되어 있어야만 이런 풀 오토 에어컨하고 공기청정 버튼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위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제 날씨도 더워지는 계절이라 통풍 시트 꼭 필요한데 이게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핸들 열선이라던가 그 외에 뭐 view 버튼이라던가 후방 센서 버튼이 자리한 기어 노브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토 파킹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드라이브 와이즈가 정말 편리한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입니다.
어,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아요. 신호 바뀌시면 그냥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릴 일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 블랙 high glossy wood가 정말 깔끔하고요. 이게 아래쪽 센터 fascia까지 모든 부분이 다 블랙 high glossy woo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살펴봐도 깔끔하죠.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한 가죽 상태 보이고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 캐치 쪽에도 크롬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어, 굉장히 블랙 high glossy wood 정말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헤드룸하고 뒤쪽 좌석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토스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블랙 high glossy wood하고요. 그리고 크롬의 도어 캐치가 보이고 있고, 역시 뒤쪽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요. 옆쪽에서 본 뒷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정말 깔끔한 실내 보이고 있죠. 먼저 차주분께서 코일 매트까지 깔끔하게 깔아놓으신 모습이고요. 뒤쪽 좌석 가죽 살펴봐도 정말 뒤쪽 좌석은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좌석 실내 들어가서요, 헤드룸하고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토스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헤드룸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오늘 쭉 펴도 위에 공간이 좀 남죠? 굉장히 넉넉한 헤드룸 또한 보유하고 있고요. 앞쪽 좌석도 보시, 보시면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무릎 공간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굉장히 여유스럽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자, 셀토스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셀토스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셀토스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조수석에 앞쪽 휀다하고 문 하나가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했지만 이천이십이 년형에 나온 셀토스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등급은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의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죠. 이 셀토스 차량으로는 찾아보기 힘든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셀토스에 꼭 필요한 옵션 스타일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등이 다 엘이디로 되어 있고 뭐 roof rack부터 시작해서 십팔 인치 휠까지 들어가 있는 스타일팩 추가되어 있고요. 십 점 이 인치 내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오늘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셀토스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천칠백사십만 원이에요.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셀토스로는 정말 보기 드문 옵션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긴 하지만 무사고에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천칠백사십만 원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차량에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